잘 들으세요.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영화 더테러라이브 시작합니다. 9시 뉴스 메인 앵커에서 밀려나 라디오를 진행 중인 윤영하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오는데요.
지금 중대 발표합니다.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
어이없는 전화에 윤영하는 오히려 그를 격려하는데요.
네, 뭐 해보세요.
사람 우습게 보이는 모양인데.
그러니까 폭파하시라고.
그때 들리는 폭발음, 창문으로 다가간 그에게 보이는 것, 폭발하는 마포대교. 윤영하는 이것이 기회란 걸 깨닫고
우리가 하자. 이거 우리가 해야 돼.
보도국장에게 연락합니다.
지금 이거 테러예요. 통화를 아예 생방으로 가자고.
그렇게 시작된 테러범과의 생방송 뉴스 인터뷰.
네, 윤영호입니다.
테러범의 요구사항은
사람 하나만 불러주세요. 대통령이요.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우습죠. 지금부터 뉴스 시작하고 화면 밖으로 나가면 무조건 터져요.
이 테러의 끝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 방송이 우선이지 사람이 우선이 아니라니까. 윤영화의 데일리 토픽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화 더 테러 라이브입니다. 이 영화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공간입니다. 몇 장면을 제외하고 라디오 부스로 한정돼 있죠. 외부 상황들도 라디오 부스 내 창문 혹은 중계화면을 통해서 보여주는데요. 그 이유는 카메라의 촬영 범위가 대부분 윤영하의 시야 범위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형식을 취함으로써 관객들은 직접 현장을 목격하는 듯한 생생한 현장감을 전달받게 되고 영화에 더욱 몰입하고 긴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의도는 영화의 시간 흐름과 러닝타임을 통해서도 엿볼 수 있는데요. 테러가 시작된 시각은 오전 9시 36분, 영화가 끝나기 전 마지막으로 시계에 보이는 시각은 오전 10시 57분으로 경과된 시간은 약 1시간 11분입니다. 그때까지 영화의 러닝타임은 약 1시간 19분으로 영화와 현실의 시간이 거의 동일하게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또한 현장감을 살리기 위한 세밀한 설정인 것이죠. 하지만 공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건 배우들의 움직임 또한 정적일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때문에 카메라를 흔들거나 빠르게 시선을 변화시키는 등 역동적으로 움직임으로써 영화의 생동감과 긴장감을 불어넣습니다. 이 영화에서 눈여겨볼 또 다른 점은 배경음이 대부분 비트 위주의 전자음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심플하지만 빠르고 날카롭게 울려 퍼지는 전자음은 급박한 상황과 맞물려 극의 긴장감을 더욱 증폭시키죠. 영화에는 몇몇 개연성을 떨어뜨리는 부분들이 등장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영화적 설정이라는 말로 납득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집중력을 깨버리는 어설픈 CG도 눈 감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서 가장 치명적인 딜레마는 무고한 시민들이 희생된다는 점입니다. 즉, 분노한 시민이 테러범이 되어 다시 시민을 희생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국민의 목숨보다 자신들의 입속 챙기기에 바쁜 무책임한 정부와 방관하는 언론은 분노를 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그러나 테러의 발단이 정부에게 있다 하더라도 무고한 시민들을 희생시킨 테러범의 범죄가 정부에게 전가될 순 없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정당화될 수도 없습니다. 잘못된 정부와 언론을 벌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생명을 돌이킬 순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러범을 동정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화 더테러라이브, 지금까지 타프였습니다.